안녕하세요. 캐드쟁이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번에 Solidedit 어, Face 면에 어, Extrude 돌출, Move 이동, 그 다음에 Offset 간격 띄우기. 예, 자, 이 활용하는 세 번째 시간이에요. 세 번째 시간. 자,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 살펴볼 걸 한번 봅시다. 예, 자, 보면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봐야 되는 건 반대쪽 모서리예요. 음, 반대쪽 모서리인데 대각에 되는 위치에 있는 모서리인데, 저번에는 이제 어, 이쪽을 봤다고 한다면 이번에 이제 이쪽입니다. 이쪽. 음, 이쪽을 봐야 돼요. 자, 이쪽에 대한 거, 자, 치수 개념을 살짝 입력을 해놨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씨 삼십으로 이제 모따기를 하고, 그 모따기로부터 일단은 백 밀리미터의 간격이 떨어진, 자, 지금은 이 모서리예요. 이 모서리인데, 자, 여기서 십 밀리미터를 안으로 들어오자 라고 할 때 우리는 이제 Solid Edit에 어떤 옵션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이냐를 보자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이제 보는데, 자, 이거는 처음에 이제 나오는 옵션이 이제 Extrude잖아요. 돌출. 어, Solid Edit의 면에 그 다음에 돌출인데, 이거는 저번 시간 거를 생각을 하시면 당연히 안 됩니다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음, 무, 무조건 직각 방향으로 돌출을 할 거고, 직각 방향으로 돌출을 하기 때문에 이게 뭐 해, 명령을 해봐도 되지만 해보지 않아도 일단 십 밀리미터라는 거리는 딸 수 있어요. 어, 왜냐면 이게 이제 면의 직각 방향으로 얘는 십 밀리미터. 얘 이때하고는 이제 달라요. 씨 삼, 씨 삼십을 씨 사십으로 하는 거는 내가 이제 치수가 주어진 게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십 밀리미터가 주어진 거지만, 지금은 정확하게 면에 직각 방향으로, 직각 방향으로 십 밀리미터가 주어진 거예요. 그렇다면 이때는 거리값을 우리가 가져오기에는, 음, 좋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extrude로 하더라도 마이너스 값으로 마이너스 십 밀리미터로 돌출을 해버리면 이 경사선은 정확하게 나올 거예요. 경사선은 정확하게 나오는데, 단지 우리가 앞에서 경험한 걸 생각을 해보자고 한다면, extrude로 생각을 해보자고 한다면 분명히 이렇게 생길 거라는 거죠. 이렇게 파질 거다. 왜? 이 면의 사이즈를 유지한 채로 하려니까. 이거를 피하기 위해선, 이거를 피하기 위해선 구배각을 줘서, 구배각을 줘서, 어차피 이건 사십오 도일 테니까, 어, 사십오 도일 테니까 구배각을 줘서 해도 되는, 해도 되는데, 위에서 봤을 때 이면과 이면은 구배각으로 맞춰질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앞서서 경험해 본 거에서는 요 위아래, 요, 요쪽에서 보이는 요 위아래 면에도 구배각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차피 이 형태는 안 된다.
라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extrude는 뭐 해보나 마나 아웃입니다. 그래서 안 해볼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move죠. Move. 자, 이 경우는 move가 더 힘들어요. 어, move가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힘들어요. 어, move가 더 힘든 게 이 면을 선택하고 거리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방향을 찍어줘야 되는데 분명히 이럴 거예요. 면 선택한 다음에 거리에 해당하는 방향을 찍기 위해서 기준점을 하나 잡고, 어, 이 방향, 이 면의 직각 방향으로 내가 마우스를 움직여줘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그려진 상태에서는 그렇게 못 움직여요. 갈 수 있는 건 직교 켜놓고 이쪽 방향으로 가든가 이쪽 방향으로 가든가. 그러면은 방법은 둘 중 하나예요. 이쪽 방향으로 십 밀리미터의 선을 미리 그려놓는다든가, 첫 번째. 또 하나는 내가 얘를 십 밀리미터를 offset했을 때 나오는 요 선의 길이를 미리 그려놓든가, 둘 중 하나를 사용을 하면 가능한 거죠. 그럼 한번 해볼까요? 음. 일단 그냥은 안 돼요. 그냥은 안 되니까 이제 하나 해보면 여기서잖아요. 여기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는 건데, 그럼 여기에 이제 직각인 선이 필요해요. 십 밀리미터의 선이. 그래서 라인, 자, 아무 데서나 찍고 그 다음에 PER 수직으로 여기에 딱 붙일게요. 음. 이 선의 길이가 아직 십 밀리미터가 아니겠죠. 그쵸? 십 밀리미터가 아직 아닐 거예요. 이 선의 길이가 각도는 맞았을 텐데, 각도는 맞았을 텐데 아직 십 밀리미터가 아닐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뭘 해주면 돼요? Lengthen 해주면 되겠죠. Lengthen. len 해가지고 total 해가지고 이 선의 길이는 십 밀리미터다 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 선을 그려주는 거, 요 선 하나를 그려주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자, 요 십 밀리미터, <clears throat> 십 밀리미터 들어간 곳에 얘랑 여기 있는 사선하고 평행한 선을 하나 놔주는 거예요. 놔주고 그 다음에 요 끝단까지 EX 연장을 시켜줘요. 음, 끝단까지 연장을. 그냥 형상 가지고 연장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선을 하나 더 그린 거예요. 어, 다시 한번 해보면, 만약에 제가 이 선을 그리지 않은 상태로 EX 연장을 하면, 어, extend로 연장을 하면 연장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 모서리 선과 같은 방향의 선을 하나 그려주고, 그 다음에 EX 여기까지 연장되라 라고 지정을 한 거예요. 어, 이렇게 진행을 한 거예요. 이 두 가지에서 이 선을 그려주시든지 이 선을 그려주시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해주셔야 된다. 둘 중에 하나는. 그리고 한번 해보면, 자, 이건 뒤에 있는 면이니까 선택하려면 화면을 뒤로 돌려야 돼요.
음, 뒤로 돌려야 돼요. 뒤로 돌려서 자, Solid Edit, 그 다음에 아이고 옵션 Solid Edit, 어, 명령이 실행이 안 되네요. 어, 자꾸 오타가 나서. Solid Edit, 그 다음에 F, 그 다음에 Move 해주면, 자, 이면을 선택을 하고 엔터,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여기로 어, 이렇게 하면 된다. Move 같은 경우는 거리값을 입력을 요구하는 명령이 아니고 애당초 기본점과 도착점을 찍어주는 명령이잖아요. 어, 동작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는 플러스 방향, 마이너스 방향, 마우스 포인트를 찍어주는 걸로 충분히 가능해요. 네, 앞에서 우리가 돌출이라든가 음, Offset 같은 경우는 그 방향에 대한 건 부호로 받고 어, 값을 입력을 요구하는 명령이기 때문에 그게 안 된 거죠. 어, 명령의 그런 특, 메커니즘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정확히 된다. 어, 이렇게 되고, 또 한 가지는 만약에 이 선을 이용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Solid, 어, Solid Edit, F 면, 그 다음에 Move M 해서 이제 얘를 선택하고 엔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 끝점 잡아주시면 된다. 가능해요. 어, 그래서 move로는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도출할 수는 있지만 단지, 단지 그거를 하기 위해선 부가적인 작업을 좀 해줘야 된다. 어, 그런 것이, 그런 특성이 있다라는 거죠. 잘 된다 보면, 그러니까 지금 요선하고 겹쳐지면 되는 거잖아요. 얘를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얘를 복사 카피 해서 여기다가 붙여보시면 딱 일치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식으로 처리가 가능하다. 단 부가적인 작업을 더 해주셔야 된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 Offset이에요. Offset. 자, Offset은 편합니다. 여기에 딱 맞는 건 offset이에요. 왜냐하면 간격, 면이 평행하게 떨어져 있는 간격 자체가 입력이 돼 있잖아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뭐 고-, 아무 고민도 안 하고요. 화면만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 면이 잘 보이게 해주고 Solid Edit. 이거 또 오타났네요. Solid Edit. 자, 그래 놓고 F Offset 하고 그냥 이 면을 선택을 해요. 그리고 이제 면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파, 파면서 가야 되잖아요. 파면서 가야 되니까 단지 엔터 치고 나서 값을 입력할 때 마이너스 십이다 라고 입력해 주시면 되죠. 그러면 얘도 얘를 복사해서 넣으면 여기다 갖다 넣어보면 딱 맞게 된다. 그러니까 잘 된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땐, 봤을 때는 어, 이거는 이제 어, 무브로 하는 것보단 offset으로 하는 게 낫다. 그러니까 밑에 있던 저번 시간에 했던 모서리나 모서리 모따기 한 거나 지금 한 모따기 한 거나 생긴 거는 똑같잖아요. 비슷한데 어, 저번 시간에 했던 건 무브로 하는 게 편하고 이번 시간에 하는 건 offset으로 하는 게 편하다라고 하는 게 나눠지는 건 지금 내가 알고 있는 또는 내가 수정해야 되는 치수가 어느 방향으로 향하고 있느냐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것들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조건 자체가 이게 무브로 이용하는 게 나은 거냐, offset으로 이용하는 게 나은 거냐, 는 판단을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제대로 판단하실 수 있으려면 아, 이 명령이 동작하는 메커니즘 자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단순히 캐드를 우리가 이제 사용, 어떤 명령을 사용하는 방법만을 그냥 방법, 방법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법론이라는 거죠. 강사가 알려준 방, 과정을, 순서를 그대로 따라하는, 그냥 이게 어떤 상황이다라는 거에 대한 이해가 없이 그냥 따라하는 방식으로 학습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응용력 자체는 아예 제로예요, 제로. 어? 대부분 가장 학습을 잘못하시는 분들이 그냥 어떤 유튜브에 올라온 동영상을 보고 단순히 그냥 그 한 순서, 순서들을 따라서 쭉 해요. 또 교재를 사셔서, 서점에서 교재를 사셔서 보시는 분들도 대부분 하는 게 뭐냐면 교재하고 나하고의 화면 인터페이스라든가 상황들이 조금만 달라도 교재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 질문을 하세요. 그게 아니라 <coughs> 학습을 하실 때 프로그램이 동작하는 동작 메커니즘 자체를 이해를 하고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아, 주어진 거를 그냥 따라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신 그런 거니까 이런 이제 복합적인 판, 상황 판단들이 좀 필요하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이게 쓰리디에서는 더더욱 이런 상황들이 도드라져요. 투디보다도 더 도드라집니다. 음, 쓰리디에선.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press pull로는, press pull로 당연히 가능하겠죠. 하겠는데, 단 여기서 이제 뭘 써야 된다? 저렇게 되려면 press pull을, press pull로 할 때 면을 선택할 때 그냥 선택을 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은 뭐다? 어, extrude랑 똑같은 동작을 할 거다. 단위 지면서 파일 거다. 그렇다면 측면의 각을 유지하면서 동작을 하려면 press pull로 할 때 뭘로 해야 된다? 면을 선택을 할 때 컨트롤 옵션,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선택하는 방식을 취해서 작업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P R E S S P U L L 하고 이 면을 선택을 할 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한 번에 선택이 안 될 거예요. 여러 번 시도를 해야 될 거예요. 이제 계속 선택 안 되고 있어요. 자, 이제 선택했어요. 전체가 저렇게 하이라이팅이 됐으면 이제 선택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어, 전체가. 단순히 내가 선택한 면만 이제 하이라이팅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십 밀리미터 이렇게 입력을 하면, 그쵸, 각도를 유지한다. 그러니까 press pull도 편해요. Press pull도 편한데, 어, 편하긴 한데 이제 지금 저 컨트롤 키를 쓰는 옵션 자체는 제가 권장을 그렇게 안 하는 게, 지금도 저, 저, 저 면 선택하는데 세 번인가 네 번인가 클릭을 했다, 했단 말이에요. 어, 세 번인가 네 번인가 클릭을 했는데 이게 뭔가 확실하게 동작되는 그런 느낌은 잘 안 들어요. 어, 물론 제가 저 press pull의 컨트롤 옵션을 쓰는 방법을 제대로 모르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제가 모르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원래 저는 이제 press pull 쓸 때 저 컨트롤 옵션을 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있는데, 뭐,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애매하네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사용하기 편한 거는 press pull 컨트롤 옵션을 이용을 한다든가 아니면 offset을 이용한다든가 두 가지 상황일 텐데, 뭐 그게 이제 어느 게 낫다라고 하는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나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제 요겁니다. 자, 요거예요. 음, 음. 자, 요건데, 요거는 이제 여기 상부에 있는 이 원뿔에 대한 내용을 하고자 합니다. 원뿔 내용 지금 이십오라고 돼 있는데, 이건 수정 내용을 제가 적어 놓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저 높이를 수정을 할 거예요. 이십, 이 지금 이십오 높이, 지금 여기 바닥에서부터 이십오 미터 올라와 있는 이 원뿔 비슷하게 돼 있는 상단이 잘린 원뿔이죠. 어, 자, 이걸 하는데 상단의 높이를 수정을 하는데, 자, 이때 이제 어떻게 되느냐를 이제 볼 거예요. 자, 일단은 이십오로 돼 있는데 안쪽으로 제가 이십 밀리미터를 파서 높이가 오 밀리미터인 이제 원뿔로 바꿀 겁니다. 바꿀 거예요. 각도에 이제 육십 도는 그대로 유지가 돼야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Solidedit 해가지고 Face F를 한 다음에, 자, Extrude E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 윗면을, 어, 밑으로 이제 다운 시킬 거잖아요. 다운 시킬 거니까 선택을 해요. 그리고 엔터. 다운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값이 들어가겠죠. 마이너스 이십. 음. 이 돼요. 그리고 나서 엔터 하면 taper angle 물어보는데 각도는 영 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그냥 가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이제 당연히 예상했던 결과죠. 앞서서 봤을 때 모따기를 처리를 할 때도 그 단면의 사이즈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갔다. 어, 유지하면서 갔다. 그렇다면 저 윗면을 선택을 했을 때 당연히 그 단면의 사이즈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안쪽으로 팔 거니까 그냥 저 원뿔 위에, 어, 원뿔 위에 직경과 똑같은 그냥 구멍을 뚫어주는 형태가 돼버릴 거다 라고 예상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extrude로 아예 방법이 없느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Solid Edit 할 필요가 없죠. 자, U를 하고 그 다음에 Extrude E를 한 다음에 자, 얘를 선택을 하고 얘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엔터. 자, 이십 밀리미터를 깔 거니까 마이너스 이십 밀리미터 하고 여기서 구백하게, 구백하게. 자, 자, 삼십을 입력을 해볼게요. 삼십. 그리고 엔터. 했더니 저렇게 됐어요. 그럼 구백각이 지금 방향이 잘못됐다는 거잖아요. 근데 구백각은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진행하는 방향. 여기 구백각, 이 구백각을 이용하면 되는데 구백각이 이제 계산하는데 지금 마이너스 이십 밀리미터니까 어떻게 돼요? 음. 내가 이, 아이고. 이렇게 진행을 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할 거면 제가 얘기했듯이 진행하는 방향에서 뭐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삼십 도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진행하는 형상이 이, 이 형상이 진행하는 거잖아요. 이걸 안쪽으로 삼십 도예요. 안쪽으로 삼십 도. 그러면은 이게 이 각을 유지하려면 육십이니까 절반 나누면 한쪽이 삼십이니까 반대쪽으로 삼십이란 말이에요. 반대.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삼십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을 하면 진짜 되느냐? 한번 해보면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방금 전에 한 건 U로 취소를 하고요. 그 다음에 Extrude. 자, 얘를 선택을 하고 엔터. 마이너스 이십 밀리미터를 갈 건데 엔터. <clears throat> 구백각으로 마이너스 삼십을 입력을 한 채로 갈 거다 라고 한다면 된다. 여기 모따기하고는 양상이 다르죠. 모따기 같은 경우는 지금 두 방향, 두 개, 인접해 있는 면에 두 방향만 각을 맞춰주는 거고, 위 아래쪽은 <clears throat> 각이 맞춰지는 게 아니라 꺾이는 개념이 되잖아요. 근데 원뿔 같은 경우는 개념이 다른 게, 원뿔 같은 경우는 상면에 있는 면에서 전체 면이 다 똑같은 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구배각이 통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따기하고 다르게, 모따기하고 다르게 저게 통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능해, 가능하다. 자, 그렇다면 이제 무브죠, move. Solid Edit Move. 자, Solid Edit, 자, 지금 들어와 있고, 어, 면에도 들어와 있죠. 명령이 아직 안 끝났으니까. 그래서 M 입력을 하고, 자, 이번에 이제 요 윗면을 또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엔터. 자, 밑으로 다운이잖아요. 밑으로 다운이니까, 어. 자, 얘 같은 경우는 기준점을 하나 찍어주고, 뭐예요? 여기서 이제 아랫방향. 직교가 켜져 있으면 아랫방향을 잡아줄 수 있죠. 아랫방향으로 쭉 당긴 다음에 이십 밀리미터. 얘는 마이너스 안 붙여도 되죠. 왜냐면 마우스로 방향을 잡았어요. 이십 밀리미터 해주면 그냥 된다.
자, Move 같은 경우는 면의 위치, 원의 높이를 지금 낮춰준 거예요. 면의 높이를 낮춰줬는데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측면에 있는 면들, 그러니까 얘 측면에 있는 거는 원뿔 그 표면이겠죠. 경사져 있는 표면인데 걔네들의 길이는 바꿔줄 수 있으나 각도는 바꿔줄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 각이 유지, 유지, 유지된 채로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면이 다운되면 자연스럽게 면의 직경이 넓어지면서 이렇게 처리될 수밖에 없는 거죠. 측면의 각도를 변경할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얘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Move로 하면 어, 상당히 편하게 된다. 그렇죠? 어, 편하게 된다. 그럼 이제 Offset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Offset 오 입력을 하고, 자, 이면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엔터. 자, 얘도 뭐예요? Offset 되는데 어디로? 아, 안쪽으로 파는 쪽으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간격이잖아요. 그쵸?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간격. 자, 얘는 이제 Move하고 차이점은 뭐예요? 방향을 마우스 드래그로 지정을 했느냐, 아니면 뭐 앞에 부호로 지정을 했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 면에서 평행하게 간격을 띄워서 면을 이동시켜 주기는 하는데, Offset으로 이 간격을 띄워서 이동시켜 주기는 하는데, 하는데, 어, 뭐예요? 측면의 각도를 바꿔줄 능력은 없다. 그러니까 그 각이 유지되면서 되니까 똑같은 결과를 초래한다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요번에는 이에스씨로 명령 끝내고 P R E, P R E S S P U L L. 자꾸 오타가 나네요. 자, 그리고 이제 윗면을 찍고 엔터. 어, 윗면을 찍고 마이너스 이십 해주면 얘는 기본적인 동작은 뭐랑 똑같다? Press pull은 항상 extrude랑 기본적인 동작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안 되죠. 근데 저걸 할 수 있는 방법이 얘는 뭐가 있다? 어, 컨트롤 옵션이 있다. 자, 명령 취소로 취소하고요. 컨트롤 Z 취소하고 P R E S S P U L L. 자, 여기 선택하는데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하자. 자, 지금 선택됐네요. 자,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이십. 자, 이렇게 가능하다. 컨트롤 옵션으로도 처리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네 개 명령이 다 처리가 가능하지만, 가능하지만, 일단 얘 같은 경우는 구배각 taper라는 옵션을 한 번 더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소 불편한 게 있습니다. Extrude 같은 경우는. 그쵸? 어, 그에 반해서 Move 또는 Offset은 편해요. 단지 이제 방향을 마우스로 지정을 할 것이냐, 얘 같은 경우는 부호로 지정을 할 것이냐, 나는 어느 쪽이 더 편하다, 그것만 판단하면 되겠어요. 요 두 개는 뭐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Press pull은 편리하기는 하지만 컨트롤 키 옵션, 음, 요번에는 한 두 번 클릭하니까 된 것 같아요. 두 번 클릭하니까 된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약간 아리까리하다라는 차이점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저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이제 원래 이제 여기까지 설명하고 이제 넘어가려고 했는데 시간적 차이가 있으니까 좀 해보자면은 또 추가적으로 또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뭐냐면 이 경사면이거든요. 원, 이 원뿔 형태의 경사면인데, 자, 제가 이제 Solidedit 해가지고, 어? Face 해서 처음에 이제 Extrude E로 해서 이 경사면 측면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엔터 친 다음에 자, 여기서 한 십 입력을 하면 가-, taper 각은 영 도로 줄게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음. 뺑 둘러있는 면이기 때문에 돌출을 해주려면은 면, 저 이제 경사면이 좀 두께가 두꺼워진다고 해야 되나요? 이제 얘가 투디 도면 가지고 보면은 이제 돌출을 하려면 이제 저 둥그런 경사면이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돌출이 돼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갭이 발생을 해요. 얘가 이제 돌출은 이제 이 단면을 그대로 수직 방향으로, 면에서 수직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수직 방향으로 가는 거다 보니까 뭐 일정 두께를 발생을 해서 이제 십 밀리미터의 두께를 발생을 해서 뭐 이제 제가 십이라고 입력을 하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럼 여기 이제 딱 해서 요 각진 부분, 요 경, 틈이 하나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한 방향이 아니라 원형으로 뺑 둘러 돌출해야 되기 때문에 extrude는 이거를 돌출 처리를 잘 못해요. 그러니까 extrude 같은 경우는 곡면, 저건 이제 엄밀히 말하면 곡면이잖아요. 곡면에 대해서는 어떤 돌출 처리를 해줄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아무것도 실행이 안 됩니다. 아무것도 실행이 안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상태에서 Solidedit, 자, Face, 요번에는 Move죠? Move M 해서 자, 측면을 선택을 할게요. 자, 그리고 엔터. 자, 그리고는 제가 빈 곳을 하나 찍어서 이쪽으로 직교 킬게요. 직교 키고 한 이십 정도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원뿔의 위치 자체가 측면을 이동하니까 원뿔 쟤는 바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얘는 이동이잖아요. Move잖아요. 그러니까 저 원뿔 경사면 갖고 있는 원뿔의 크기 자체는 변하기, 변함이 없어요. 변함이 없고, 어떻게 해요? 원뿔 면 자체가 이십 밀리미터가 내가 마우스로 지정한 방향으로 이동을 해야 되니까 그쪽으로 아예 옮겨지는구나. 그쵸? 어, 옮겨지는구나. 그럼 이제 offset으로 해보자. Solid, 음, Edit, 하고 그 다음에 Face, 그 다음에 이번에는 Offset 해서 이제 이면을 경사면을 딱 찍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 했더니 뭐예요? 아, 얘는 어, 얘는 이 면 자체가 그냥 순수하게 이십 밀리미터 offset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얘네들은 이제 지울게요. Offset 이십을 한 거예요. 이 선을 그냥 이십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했는데 단 이면과 닿아 있는 상황과 이면과 닿아 있는 상황은 유지해야 하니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이게 이제 원형으로 뺑 둘러서. 아, 아 그래서 기존에 있는 원통면에서 이쪽으로가 이십이 아니라 기존에 유지하고 있는 각도에서 이십이 되도록 offset이 되면서 전체적인 면이 확장이 되면서 원뿔 자체의 사이즈가 커지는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press pull 하고 이 측면을 선택을 하면 선택이 안 됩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press pull의 기본적인 성격 자체는 뭐랑 똑같다? Extrude랑 똑같다. 그래서 Extrude 돌출로는 얘가 아무 일도 안 일어났죠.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앞에서 봤을 때의 동작들은 다 비슷했지만 이 원뿔 표면을 가지고 하니까 이거는 전혀 다르게 동작을 하죠. 그래서 이게 Solid Edit 명령들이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 어? 얼핏 보면 얘가 비슷한 애 같은데 이, 이 똑같은 이, 이 옵션을 쓰든 이 옵션을 쓰든 상관없을 것 같은데 라고 하지만 생겨진 형태나 아니면 적용되고 있는 면의 형태라든가 그런 거에 따라서 똑같이 동작하는 게 갑자기 다르게 동작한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명령이 어떤 것을 수행하느냐, 면의 위치를 옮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냐, 아니면 면의 표면의 간격을 평행하게 확장시켜주는 개념을 하는 거냐, 아니면 그 면을 단순하게 돌출시켜주는 기능을 갖고 있느냐, 이 동작 명령의 메카짐, 메커니즘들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이해를 하고 계셔서 어, 이 Solid Edit 명령을 사용을 하셔야 어떤 상황에 어떤 옵션이 적절하구나라는 판단이 드실 겁니다. 그러니까 메커니즘 이해하는데 조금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은 Solid Edit에 음, Extrude 돌출, 그 다음에 Move, 그죠? 아, 면에서, 어, 면에서라는 말이 빠졌네요. 면에서 돌출, Extrude, 그 다음에 Move, 이동, 그 다음에 Offset, 간격 띄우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차이점 잘 인지하시고 어, 다양한 상황에서 한번 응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